오! 오, 떡볶이 젤리? 오, 메론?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내가 먹고 싶은 편의점 음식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쫘라라 깔려있어요. 너무 배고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물부터 따고 갈게요. 김치우동 이거 겁나 맵다. <laughs> 분말 스프, 후레이크, 뿅. 물을 부어줄게요. 자, 일단 짜파구리부터 부어주시고 선까지 부어줍니다. 좋았어. 자, 요거는 전자레인지에 갔다 올게요. 자, 자, 뚜껑 닫아놓고, 자, 일단은 우동이 익는 동안 음료부터 따고 갈까요? 요 솜사탕을 이용해서 음료를 만들어 볼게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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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꺼내라. 이렇게 올려주고, 어? 다 됐다. 자, 치치치치치치차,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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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더 달아지지.
아, 자, 좀 익혀줘서 섞어줄게요. 살려야 돼. 어, 그렇지. 쭉. 맛있겠다. 김치 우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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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김. 제가 먹다 보니까 김 들어간 게 훨씬 또 맛있더라고요. 별미야. 자, 우동에 넣어주고요. 하고 어묵밥. 어묵밥. 여기다가 이걸 딱. 아, 와우. 아, 어묵이랑 같이. 아, 아, 아. 요거를 살짝 적셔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짜파구리. 또 짜파구리가 서운하니까. 아, 음, 와, 이거는 김치 볶음을 미쳤다, 미쳤어. 닭다리.
요거는 따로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커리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슝. 커리로 살짝 비빈다기보단 덮밥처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 난 천재인가? <laughs> 음! 아, 우동에. 아, 너무 맛있잖아. 반찬 삼아서 이렇게 집어가지고 같이. 음! 김밥도 커리에다 같이 찍어서. 와. 아, 너무 맛있어. 아, 짜란, 장갑 장착. 아, 커리를 와, 너무 맛있잖아. 여기 아까 어묵 남은 거. 오.
제가 아까 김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요거를 양쪽으로 다 열어줘요. 초코비. 별 모양 초코비. 어, 너무 맛있잖아. 이것도 초코 들어있는 거 적셔서. 어. 약간 바나나하고 약간 초코의 조합은 미친 것 같아. 잡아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요거 진짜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어? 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함께 해보겠습니다. 예, 접시를 하나 놓고. 헛! 어? 오! 어머, 요거를 이렇게 하고 오! 색깔은 비슷한데? 얘를 근데 이제 어떻게 먹어? 얘를 제가 이렇게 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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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먹는 거 맞아? <laughs> 요것도 처음 보는 거라 한번 사봤는데 어떤 맛일까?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조랭이 느낌으로 떡이에요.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시즈닝이 있어. 이거는 이게 아까 요거 그릇으로 요걸 쓸게요. 이렇게 써가 해가지고 젤리 시즈닝 슉슉슉슉슉슉 요거로 떡맛이야. 근데 되게 신기하다. 젤리하고 떡이랑 식감이 이렇게 비슷한가? 오, 생각도 못했네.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 오늘 이렇게 제가 먹고 싶은 편의점 음식을 먹어봤는데요. 조합이 오늘 거의 역대급 일 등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똑같이 따라해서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